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오늘도 일 끝나고 바로 강가로 나왔어요. <laughs> 오늘은 새로운 저와 동탐할 친구, 남친 <laughs> 깨돌이를 소개합니다. 깨돌아, 안녕. 얘가 깨돌이에요. <laughs> 오늘부터 저와 같이 동탐할 친구예요. 나는 좀 큰 호피를 좀 만나보고 싶고요. 우리 깨돌이는 배가 고팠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깨돌아 화이팅! 에그, 우리 깨돌이가 먼저 한 건 했네요. <laughs> 나 봉투에 넣을게요. <laughs> 호피가 아니네요. 찾았어요. 흰색빛이 난다? 배고픈가요? 네, 이거 배고픈 것 같아요. 아, 이쁘다. 반가워. 이렇게 봐야 되나요? 아, 너무 이뻐요. 색깔 정말 좋네요. 보세요. 여기도 있네요. 쬐끄만 새끼. 아, 색깔도 이쁘고 수마도 잘 됐고요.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이쁜 게 있는데. 네. 무늬 너무 이쁘죠? 근데 호피는 아니에요.
색깔이 이뻐서 찍어봤어요. 호피인데 위에 이상하게 까만 게 이렇게 앉았네요. 예. <laughs> 호피는 <clears throat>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큰 거 하나 오늘 얼굴 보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되나. 요새는 이렇게 물속에서 탐색하지 않은 이상은 하도 이제 호피가 좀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이 영동에 많이 왔다 갔어요. 그래서 그런지 그냥 이렇게 바깥에서 호피 찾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물 끼고 물탐이라고 하죠. <laughs> 물탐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수마가 잘 된 돌인데요. 이렇게 깨진 데도 없고 무늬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물이라 그래서 물고기 같은 그런 돌들이 많이 나오네요. 아, 이뻐요. 아, 이쁩니다. 자, 이쁩니다. 얼굴 보여줘서 고맙다. 과연 이게 호피일까요? 보이시나요? 한번 캐볼게요. 와, 호피다. 호피요. 우와, 호피인가? 아닌가?
와, 멋지다. 백호피? 아, 멋지다. 멋있어요. 호피도 특이한 게 참 많아요. 아, 너무 멋지네요. 수마는 조금 덜 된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너무 멋지네요. 호피가 금방 새끼를 낳았대요. 한번 보실래요? 어디 갔노? 여기 있네요. <laughs> 호피가 금방 새끼를 낳았어요. <laughs> 귀엽다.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아, 예쁘다. 아, 참 멋있네요. 산 같기도 하고. 여기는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호피보다 멋진 돌이 더 많네요. 이야, 멋있다. 만나서 반가웠다. 얘는 또 뭐지? <clears throat> 얘는 뭐 초콜릿색이 나네요. 얘는 또 뭘까? 차돌인가?
아, 차돌이네요. 예. <laughs> 보이시죠? 호피는 이렇게 선명해서 물탐에도 눈에 잘 띄어요. 좀 큰 것 좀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자꾸 욕심이 생기네요. 그러면 안 되는데. 작네요. 그죠? 깨돌아, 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보자. 아, 여기에 호피가 있거든요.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여기, 자, 보이시죠? 이렇게 호피는 이렇게 얼룩덜룩하고요. 눈에 딱 띄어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데요. 우리 한번 씻어 볼게요. 이렇게 생겼네요. 색깔 이쁘죠? <laughs> 색깔이 너무 이뻐요. 여기 아주 예쁜 돌이 있네요. 아, 이쁘죠? 빨갛게. <laughs> 이렇게 까맣고. 돌가루 갈아서 그림 그리고 싶다. <laughs> 정말 이쁘네요. 오늘 깨돌이와 함께 호피석 탐색을 했는데요. <laughs> 오늘 제가 욕심이 많이 부였나 봐요. 아, 그래도 작은 호피지만 너무 귀엽고, 아, 얘네들 한번 보세요. 여기는 새끼까지 업었어요.
작아요. 그래도 색깔은 너무 이쁘죠? 예, 색깔이 좀 특이하죠. 새끼 업은 호피석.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더 멋있고 좋은 호피, 집에 먼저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치석해 놓은 호피석이 있어요. 집에 가서 그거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깨돌이도 오늘 수고 많이 했다. 네, 감사합니다.